원리로 이해하는 양쌤의 중학교 과학인강 삼. 세포는 영양소가 필요해 두 번째 시간 공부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음식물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영양소를 검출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음식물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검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 검출이라고 하는 것은 검사해서 나올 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에 있는 것처럼 어떤 영양소에다가 이렇게 시약을 떨어뜨리게 되면 색깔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그러한 색깔 변화를 이용해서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검사하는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영양소를 검출할 거예요. 그래서 영양소 검출 방법 중에서 첫 번째로 녹말이라고 하는 영양소를 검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면요. 녹말은 이제 탄수화물 중에서 다당류 중에서 하나였잖아요. 우리가 주식으로 먹는 밥에 녹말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런 녹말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아이오딘, 아이오딘 화 칼륨 용액이라고 연한 갈색을 띠고 있는 그런 용액이 있는데, 이거를 녹말에 떨어뜨려서 이 녹말에 아이오딘, 아이오딘 화 칼륨 용액을 넣게 되면 반응을 해서 이 녹말 용액의 색깔이 청남색으로 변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청남색이라고 한다면 이제 파랄청이죠. 파란색에다가 이제 남색, 그러니까 파란색, 남색이 섞여 있는, 그러니까 파란색, 남색의 중간 정도의 색깔의 그런 색을 청남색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프린트에도 정리가 되어 있죠. 녹말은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과 반응을 하면 색깔이, 녹말의 색깔이 청남색으로 바뀌는 그런 특징이 있다. 이런 특징, 이런 녹말의 특징을 이용해서 녹말이라는 영양소를 이제 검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두 번째는 포도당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포도당이라고 하는 것도 탄수화물 중에서 그 단당류의 한 종류였잖아요. 이런 포도당이나 혹은 여기 있죠. 포도당이나, 포도당이라고 하는 것은 포도에 많이 들어있는 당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과당, 과당은 과일에 많이 들어있는 당, 엿당, 엿에 들어있는 당, 젖당은 젖, 그러니까 우유에 들어있는 당. 이런 포도당, 과당, 엿당, 젖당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당이라고 하는 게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묶어서 당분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당분이라고 하는 영양소는 어떤 방법으로 검출을 하냐면 당분에다가 베네딕트 용액이라고 하는 이 하늘색 용액을 떨어뜨려요. 그러면 이렇게 섞여 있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하늘색에 이 포도당 용액이 섞여가지고 이 하늘색이 용액이 섞였으니까 희석되어서 이런 색깔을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알코올 램프를 이용해서 가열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두 용액을 섞었을 때 반응이 아주 느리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 반응이 빨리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가열을 해주는 거예요. 가열을 해주게 되면 이 두 용액이 반응을 해서 색깔이 황적색으로 바뀌는 거예요. 황적색이라고 한다면 노랄황의 이제 붉을적이니까 노란색, 빨간색 그 중간 정도의 색깔, 이게 황적색이죠. 이렇게 당분은 베네딕트 용액과 섞은 다음에 가열을 하게 되면 황적색으로 색깔이 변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영양소예요. 그래서 이런 색깔 변화를 가지고 당분이 들어있는지 여부를 검사할 수가 있겠죠. 어, 이런 반응을 이제 베네딕트 반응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번에는 지방이라고 하는 영양소를 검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면요. 어, 지방은 이거는 색깔 변화를 비교하기 위해서 아래쪽에 증류수를 깔아 놓은 거예요. 이 지방에다가 수단쓰리 용액이라고 하는 붉은색 용액을 떨어뜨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수단쓰리는 붉은색인데 이 수단쓰리가 지방과 반응하면 색깔이 선홍색이 되는 거예요. 선홍색은 선명한 붉은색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단쓰리보다 더 선명한 붉은색이 된다. 그게 이제 반응, 지방과 반응이 일어났다는 걸 알려주는 색깔 변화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수단쓰리의 붉은색이랑 이 지방과 반응했을 때의 그 선홍색이 어, 눈으로 봤을 때 크게 이렇게 구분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밑에 증류수를 이 색깔 변화를 구분시켜주기 위해서 증류수를 밑에 깔아 놓은 거예요. 이 증류수의 경우에는 수단쓰리의 붉은색이 이제 섞여 들어가겠죠. 섞여 들어가면 이 수단쓰리 용액에 증류수가 섞였으니까 이 붉은색이 희석되어서 이렇게 옅은 붉은색이 되거든요. 이렇게 확연하게 어, 지방은 수단쓰리랑 반응을 했다. 증류수와 다르게 반응했다는 것을 이 지방과 증류수에서의 색깔 변화를 통해서 더 확연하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학습지 제일 밑에 있네요. 지방은 수단쓰리 용액과 반응하면 색깔이, 지방의 색깔이 선홍색이 된다. 이런 걸 가지고 지방이라는 영양소를 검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단백질이라고 하는 영양소를 검출하는 방법이에요. 단백질은 오 퍼센트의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은 무색이죠. 이걸 넣고, 그리고 일 퍼센트의 황산구리 수용액, 이거 파란색이죠. 이거를 이 두 용액을 다 단백질에다가 넣는 거예요. 이 두 용액을 합쳐서 뭐라고 하냐면 뷰렌 용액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백질에다가 뷰렌 용액을 넣게 되면 색깔이 보라색으로 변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색깔 변화를 가지고 어, 단백질이라고 하는 양분을 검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영양소 검출 방법 네 가지를 배웠고, 자, 그러면 이제 학습지 이 번 영양소 검출 실험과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우리가, 음, 이 학습지를 하기 전에 영양소 검출 실험, 여기 보시면 미음, 양파즙, 식용유, 묽은 달걀 흰자, 이런 시험관에 이와 같은 음식물이 들어있을 때 각 음식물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검출하는 실험을 먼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우선 미음이 뭔가? 미음은 이렇게 생겼는데 그 쌀밥에 물을 넣고 끓인 거예요. 밥에다가 물 넣고 끓이면 죽 되는데 물을 더 넣고 끓인 그것을 이제 미음이라 그러고, 그래서 이제 환자들이 소화를 잘 못하는 환자들이 먹거나 아니면 이제 갓난 아기들이 먹는 그런 음식이에요. 양파즙은 양파를 갈아서 즙을 낸 거고, 그다음 식용유는 알고, 묽은 달걀 흰자는 달걀 흰자를 물에 넣어서 푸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묽어졌겠죠. 그래서 이걸 묽은 달걀 흰자라고 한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 음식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검출하는 실험을 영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영양소 검출 방법을 이용하여 음식물 속의 영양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포이트를 이용하여 시험관 A에서 D에 각각 미음을 십 밀리리터 정도 넣습니다. 시험관 A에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떨어뜨립니다. 시험관 B에는 베네딕트 용액을 떨어뜨립니다. 베네딕트 용액을 떨어뜨린 시험관 B는 천천히 흔들어 알코올 램프로 가열합니다. 시험관 C에 오 퍼센트 수산화나트륨 수용액과 일 퍼센트 황산구리 수용액을 떨어뜨립니다.
시험관 D에는 수단 쓰리 용액을 떨어뜨립니다.
자, 그러면 실험 결과를 정리해 볼게요. 우선 여기 각각의 시험관에 모두 미음을 넣었고요. 자, 미음에다가 A 시험관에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을 넣은 거예요. 그랬더니 색깔이 청남색으로 바뀌었잖아요. 그 얘기는 미음에는 뭐가 있다? 녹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영양소를 검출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B시험관에 있는 미음에는 베네딕트 용액을 넣은 다음에 가열을 했어요. 그랬더니 색깔이 변화가 없어요. 그 얘기는 미음에는 당분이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C 시험관의 미음에는 뷰렉 용액을 넣은 거예요. 그랬더니 역시 색깔의 변화가 없어요. 그 얘기는 미음에는 단백질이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D 시험관의 미음에는 수단쓰리 용액을 넣었잖아요. 그랬더니 역시 색깔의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음에는 지방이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미음의 경우에는 색깔 변화가 있는 것이 이 아이오딘, 아이오딘 화 칼륨 용액에 의해서 청남색으로 바뀐 것밖에 없으니까 미음에는 녹말이 주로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양파즙으로 실험을 하는 거예요. 자, 양파즙을 각 시험관 네 개 다 넣었고요. 그런 다음에 A에는 이 양파즙에 아이오딘, 아이오딘 화 칼륨 용액을 넣은 거죠. 그랬더니 변화가 없었어요. 그 얘기는 양파즙에는 녹말이 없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B 시험관에는 양파즙에다가 베네딕트 용액을 넣은 다음에 가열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색깔이 황적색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양파즙에는 당분이 있다. 당분 중에서도 양파즙에는 포도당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C는 이 양파즙에다가 뷰렉 용액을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색깔 변화가 없다. 그 얘기는 양파즙에는 단백질이 없다는 얘기고요. D의 양파즙에는 수단쓰리 용액을 넣었고 색깔 변화가 없죠. 그래서 양파즙에는 지방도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식용유예요. 식용유가 보이죠? 자, 네 개의 시험관에 모두 식용유를 넣었고요. A 시험관의 식용유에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넣었는데 색깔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식용유에는 녹말이 없구나 알 수 있고, B 시험관의 식용유에는 베네딕트 용액을 넣은 다음에 가열을 했는데 색깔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식용유에는 당분이 없다는 거 알 수 있고, C 시험관의 식용유에다가 뷰렌 용액을 넣었는데 색 변화가 없죠. 그래서 그 식용유에는 단백질이 없다 알 수 있고, 마지막 D 시험관의 식용유에 수단쓰리 용액을 넣었는데 색깔이 선홍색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식용유에는 지방이 들어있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묽은 달걀 흰자예요. 자, A 시험관의 달걀 흰자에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색 변화가 없고, 그 얘기는 달걀 흰자에는 녹말이 없다는 거 알 수 있고, 자, B 시험관의 달걀 흰자에 베네딕트 용액을 넣은 다음에 가열을 했어요. 역시 색깔 변화가 없죠. 그러니까 달걀 흰자는 당분이 들어있지 않다 알 수 있죠? 자, C 시험관의 달걀 흰자에다가 뷰렌 용액을 넣은 거예요. 그랬더니 색깔이 보라색으로 바뀌었고, 그래서 달걀 흰자에는 단백질이 들어있다는 것을 검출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D 시험관의 달걀 흰자에는 수단쓰리 용액을 넣었는데 색깔 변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달걀 흰자에는 지방이 없구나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영양소 검출에서의 색깔 변화를 영상을 통해서 실험을 해봤잖아요. 그런데 그 이 베네딕트 반응 있죠. 어, 이거 색깔이 딱 바뀌는 순간에 대한 실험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사이다 속에 당이 들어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당, 사이다를 이제 여기 시험관에다 부을 거야. 그러고 나서 베네딕트 용액을 넣고 나서 가열을 한번 해볼 거거든. 자, 이제 사이다 일단 오픈해야 되겠지. 어, 와, 자, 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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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시. 뭐가 나왔을까? 압력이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마구마구 나왔겠지. 자, 그러고 나서 쌤이 사이다를 시험관에다 부어볼게. 어. 자, 이 시험관에 부었어. 그러고 나서 베네딕트 용액을 넣어볼 텐데, 자, 넣는 순간 색상의 변화가 있나 한번 관찰을 해보자. 그런데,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뭐, 그냥 둘이 좀 섞여서 약간 희석되는 색깔. 그 정도지 뭐 전혀 이제 변화가 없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지? 자, 그런데 좀 푸른빛이 도니까 더 맛있게 보인다. 음? 음. 이제 지금 가열을 한번 해볼 거예요. 가열하면 어떻게 되는지 잘 관찰을 해줘야 돼. 자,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고, 자, 가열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자, 가열을 할 때는 항상 어떻게 가열을 해야 돼? 골고루 가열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또 시험관을 사람이 있는 쪽으로 가면 될까 안 될까? 절대로 안 된다. 더구나 양이 작기 때문에 갑자기 끌어올리면서 확 튀어나갈 수가 있어. 그래서 대단히 조심을 해줘야 돼. 그리고 이제, 이제 전체가 골고루 잘 가열될 수 있도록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음, 그다음 사람이 없는 쪽으로 비스듬하게 하여서 가열을 해줘야 돼. 얘 튀어나갈 때 있잖아. 어떨 때는 한 사, 오 미터 정도도 튀어나가기도 해. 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뭐든지 이렇게 가열하고, 더구나 유리가 유리잖아. 그치? 어, 그러면 아주 위험한 거야. 자, 그러면 지금 보면은 계속 거품이 막 뿌시뿌시 잘 많이 올라오고 있지. 근데 지금 막 벌써 끓고 있는 건 아니야. 어, 아직 이제 이 사이다가 끓을 정도의 온도에 도달하지는 않았는데 온도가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으니까, 자, 사이다 속에 녹아 있었던 이산화탄소가, 와, 나는 뜨거워서 더 이상 못 녹아 있어. 그러면 자꾸 자꾸 튀어나오는 거지. 자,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와는 뭔 비례더라? 반비례더라. 온도가 높아지니까 이산화탄소가 자꾸 빠져나오고 있는 거지. 그지? 어. 자, 잘 보고 있어야 돼. 아, 쌤 아무 변화도 없잖아요. 막 이러는데 잘 보고 있어야 돼. 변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변한다. 잘 보고 있거라. 잘 보고 있거라. 음. 어, 지금 좀 변해야 되는데. 어, 음, 음, 음. 와, 와, 와. 자, 야. 이제 사이다가 아니다, 그지? 어, 다른 음료수로 변한 것 같아. 뭐 같아? 마치 오렌지 주스로 변신한 듯한 느낌이 드는데, 어, 자, 요 색깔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냥 오렌지색 이렇게 얘기하거나 주황색 이랬으면 좋겠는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 색상을 꼭 항상 황적색이라고 얘기를 해요. 황적색. 어, 왜 황적색인가요? 그냥 그렇게 정한 거야. 음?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베네딕트 용액은 황적색 이렇게 알아둬야 되는데, 사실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본 색상대로 얘기하면 오렌지색 또는 이제 주황색 이렇게 얘기해줘도 되겠다, 그치? 어. 자, 그러면 이제 사이다가 이 오렌지 주스로 변신한 순간을 봤는데, 요게 이런 황적색을 띠는 물에 녹지 않는 물질인 침전이 생긴 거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불투명해졌지, 그치? 어, 그러니까 시간이 또 지나면은 얘가 또 가라앉게 되게, 되게 되거든. 그래서 이런 황적색의 침전이 생긴 상태를 볼 수가 있고, 자, 이게 사이다 속에 뭐가 들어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 당이 들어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우리 실험의 재료가 되었던 사이다다, 그치? 그런데 요새는 우리 음료수 하나를 마실 때에도 도대체 여기에 재료가 뭐가 들어있느냐, 이런 거 정도는 좀 체크를 해줘야 돼. 그러면 이 사이다는 착향 탄산음료, 자, 탄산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밑에 원재료명에 보면 뭐가 있어? 액상과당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여기, 여기 액상과당, 그치? 어, 그러니까 과당이 들어있는 거야. 당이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베네딕트 용액하고 반응해서 황적색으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었던 거지.
자, 그러면 학습지에 영양소 검출 실험과 결과 이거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마칠게요. 아까 이거 우리 음식물 가지고 실험했던 거를 요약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시험관에 어떤 A용액, B용액, C용액, D용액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각각의 용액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이 영양소 검출하는 시약을 이용해서 색깔 변화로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실험을 하고 있는 거죠. 영양소 검출 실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A 용액에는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알기 위해서는 실제는 이 네 가지 시약을 다 넣어봐야 하니까 우리 앞에서 봤던 실험처럼 네 개의 시험관에다가 A 용액을 다 넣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하나의 이 시험관에는 베네딕트 용액을 집어넣고 이제 가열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랬더니 이게 색깔이 황적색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면 A 용액에는 이 당분이 있다. 그 중에서 얘는 포도당이 있다는 얘기죠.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두 번째 시험관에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집어 넣는 거예요. 그때 색깔 변화가, 그러니까 지금 다 A 용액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색깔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A 용액에는 녹말은 없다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시험관에는 수잔쓰리 용액을 넣는 거죠. 그랬더니 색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A 용액은 지방이 없구나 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 시험관에 뷰렉 용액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이 A 용액에 색깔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A 용액에는 단백질이 없구나 는 걸 알 수 있다. 이렇게 이런 세트로 실험을 하는 건데, 지금 대표적으로 반응을 한 그 시험관만 학습지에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반응을 한 시험관만 보도록 할게요. 자, B용액의 경우에는 이 네 개의 시약 중에서 아이오딘, 아이오딘 화학칼륨 용액을 넣었을 때 색깔이 청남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용액은 색깔 변화를 안 일으킨 거죠. 그러면 이 B용액에는 청남색으로 바뀌었으니까 녹말이 있다는 것을 검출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C 용액은 이 네 개의 시약 중에서 수잔쓰리 용액을 넣었을 때 색깔이 선홍색으로 바뀌었다는 거고, 그래서 이 C 용액에는 지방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D 용액은 뷰렉 용액. 뷰렉 용액 뭔지 알죠? 이거잖아요. 오 퍼센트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더하기 일 퍼센트 황산구리 수용액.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다 넣어주는 이거, 이 용액을 이제 뷰렉 용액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D에는 뷰렉 용액을 넣었는데 색깔이 보라색으로 바뀌었고 나머지 시약에 대해서는 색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D 용액에는 단백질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영양소 검출 실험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A에는 포도당, B는 녹말, C는 지방, D는 단백질이 있구나. 이렇게 어, 검출 시약에 대해서 색깔 변화를 가지고 우리가 모르는 용액 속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시간에 배운 거예요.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